아, 홍화, 백수 대신리 홍화입니다. 이것은 홍화도 백수 대신리에 두 가지가 나옵니다. 서반을 띄고 있는 홍화와 그냥 이렇게 반을 나타나지 않는 홍화입니다. 물론 끝에 약간 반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확실한 반은 아닙니다. 이것은 삼반소심, 이건 황화, 이건 홍화. 아, 여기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도 보시면 아, 분재해놨던 삼반소심 지금 발부만 남아있습니다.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서나 입변들, 서나 입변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두둥실, 원행두, 설황, 자봉, 만홍, 송옥, 자봉, 연화동자, 지화자, 목성. 이것은 삼설 기화소심, 이것은 삼반소심, 이것도 삼반소심, 아, 삼반복색입니다. 이거 삼반소심이고 이것은 삼반복색입니다. 삼반이 들어가 있습니다. 끝에 보시면 삼반이 들어가 있죠. 삼반이 들어가 있습니다. 삼반두화, 이건 삼반두화입니다. 삼반이 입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삼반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두화로 핍니다. 이것은 일주문입니다. 일주문. 일주문. 그리고 이것은 삼방수. 이것도 삼반두화. 이 삼반두화 두 개를 분주해 놨습니다. 이것은 정통 두화. 정통 두화가 피는 것이고, 이것은 화영소심, 유양종 화영소심. 이것은 무변설, 무변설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 한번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신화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주 뽀대는 단엽입니다. 뽀대는 단엽인데 지금 보니까 단엽성 환엽이라고 적어놨네요. 지금 이것도 지금 뿌리가 좋지 않은데, 뿌리가 좋지 않은데 지금 뿌리가 좋지 않습니다. 근데 잎이 보시면은 상당히 기대가 되는 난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것들, 이런 것들은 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서반 단엽종으로, 이거 서반 단엽종입니다. 제가 봤을 때 여기도 보시면 한엽이라고 적어졌는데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뽀대가 뭔가가 틀리죠. 뽀대가 뽀대가 틀립니다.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서반 단엽인 것 같습니다. 서반 단엽. 짝변에 여기 보시면 짝변입니다. 서반 단엽. 여기 보시면 제가 입변 개체들이 많아요. 입변 개체들이. 그러니까 한번 보시면은 여기 또 입변인데 입변 개체들이 많이 있고, 지금 문유종도 있지만 또 제가 배양해서 키워보려고 한 분주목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산치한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도 신화가 이제 올라오네요. 신화가 올라올 때 보면 상당히 예쁩니다. 이렇게 신화가 올라오는 것을 보면 상당히 예뻐요. 이제 그 신화들이 아, 올라온 것도 많이 있지만 지금 막 올라오 슈팅돼서 올라오는 것들이 보일 겁니다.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신화가 이렇게 범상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짝짝 이렇게 아, 잎들이 붙어서 나오면서 저런 모양을 갖는 것들도 기대가 되는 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 개체들이 있는데 이렇게 아, 키우고 있습니다. 영광 어깨동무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